바랍니다. 경주거리 1200m 국산 6등급의 루키2 경주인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이 빠릅니다. 2번 큐피드 korea, 1번 킹칸모르, 3번 원더풀 맘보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바깥쪽에서는 5번 서울 크라운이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에 합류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행은 2번 큐피드 korea, 안쪽 1번 킹칸모르와 함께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 접전, 여기에 5번 서울 크라운까지 가세하면서 세 마리가 팽팽한 선두권 대결을 펼치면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2번 큐피드 코리아가 머리차 정도 앞서 있습니다. 안쪽 1번 킹칸모르, 바깥쪽 5번 서울크라운 세 마리가 삼각편대로 이제 4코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1번 킹칸모르, 바깥쪽 2번 큐피드 korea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고 1마신 뒤 바깥쪽으로 처진 5번 서울크라운이 3위, 안쪽에 3번 원더풀 맘보가 4위로 달리면서 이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1번 킹칸모르가 직선주로 접어들자 안쪽에서 1마신차 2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단독선도 앞서 있는 1번 킹칸모르와 2위권 접전 속에 2번 큐피드 코리아는 걸음이 무뎌지고 안쪽에서 3번 원더풀 맘보, 그리고 그 안쪽으로 8번 마칼로 파워 중반 탄력적인 걸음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남거리 150m에서 선두는 1번 킹칸모르, 2위권 접전 속에 3번 원더풀 맘보가 2위권 버텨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5번 서울크라운과 8번까지 2위권 3위권 접전 속에 선두 1번 킹칸모르, 1번 3번 8번입니다. 1번 킹칸모르 단독 선두, 그 뒤에 3번 원더풀 맘보와 8번 마칼로 파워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5초 플랫이었습니다.